T-44 전차는 제2차 세계대전의 후반기에 등장하면서 소비에트 연방의 기갑 전력 발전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만든 전차로 평가된다. T-34 전차의 경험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T-44는 소련이 독일군의 강력한 전차들에 대응하기 위해 설계한 새로운 중형 전차였다. T-34가 가진 단순성과 대량 생산성의 장점을 이어받으면서도 차체 구조와 엔진 배치 그리고 화력 방어력을 크게 개선한 것이 특징이었다. 당시 전장에서 독일의 판터 전차와 티거 전차가 등장하면서 소련은 더 강력한 전차를 필요로 했고 그 결과물이 바로 T-44였다. T-44는 85mm 전차포를 탑재하여 높은 화력을 제공했으며 포탑은 원형 구조로 설계되어 포탑 회전과 방어력 측면에서 효율성을 높였다. 기존 T-34와 비교했을 때 차체 내부 공간이 넓어졌고 엔진이 측면이 아닌 횡배치 구조로 설치되어 전투 중 유지보수가 한층 용이해졌다. 이러한 설계 변화는 전투 효율성을 크게 높였고 소련 전차의 새로운 표준을 세웠다고 할 수 있다. 또한 T-44 전차는 장갑 두께가 강화되어 전면 장갑이 최대 120mm에 달했고 측면과 후면 역시 기존 전차보다 더 두꺼운 방어력을 제공했다. 이는 독일의 75mm 고속포나 88mm 포탄에도 일정 부분 방어가 가능하게 만들었으며 전장의 생존성을 높였다. 차체는 낮고 넓게 설계되어 피격 면적을 줄였고 안정성을 강화했다. 승무원은 4명으로 구성되었으며 지휘관, 포수장전수 그리고 조종수가 각각의 역할을 수행했다. 이러한 인원 배치는 효율적인 전투 수행을 가능하게 했고 포탑 내에서의 공간 활용 역시 개선되었다. T-44 전차는 기동력 측면에서도 주목할 만했다. 520마력의 V44 디젤 엔진이 장착되어 최대 속도는 시속 60km에 달했으며 도로 주행뿐만 아니라 험지 기동에서도 우수한 성능을 발휘했다. 서스펜션은 torsion bar 방식으로 설계되어 충격 흡수가 뛰어났고 전차의 안정적 이동을 보장했다. 이러한 기동력 덕분에 T-44는 신속한 진격과 후퇴에 모두 적합했으며 다양한 전술적 활용이 가능했다. 또한 연료 효율성이 개선되어 장거리 작전에서도 유리한 측면을 보였다. T-44는 실제 전투에서 대규모로 투입되지는 않았지만 소련군의 기갑 효율 발전에 중요한 영향을 주었다. 이 전차의 경험은 이후 등장하는 T-54와 T-55 전차 개발에 직접적으로 이어졌으며 현대 소련 전차의 기반을 마련했다고 볼 수 있다. 특히 포탑 설계와 차체 배치 방식은 이후 세대 전차에서 표준처럼 자리 잡았다. 전쟁 후에도 T-44는 제한적으로 운용되었고 일부 개량형은 훈련이나 실험용으로 사용되었다. 현대에 이르러 T-44 전차는 전차 발전사의 중요한 연결고리로 평가받고 있다. 단순히 무기 체계의 변화뿐만 아니라 전차 설계 철학이 바뀌는 지점을 상징하기 때문이다. 이전까지의 전차가 단순히 화력과 방어력에만 치중했다면 T-44는 균형 잡힌 설계와 미래지향적인 구조를 추구한 첫 사례라 할 수 있다. 지금도 군사사와 전차 연구자들에게 T-44는 연구 가치가 높은 전차로 남아있으며 다양한 군사 박물관과 역사 기록에서 그 흔적을 확인할 수 있다.
소련이 왜 T-44를 대량 배치하지 않았는지에 대한 질문도 자주 제기된다. 이는 제2차 세계대전이 이미 막바지에 접어들었고 기존 T-34 전차가 워낙 대규모로 배치되어 있었기 때문이다. 또한 생산 라인을 급격히 바꾸는 것은 비용과 시간 측면에서 비효율적이었으며 전후 재건 과정에서는 새로운 전차인 T-54에 더 많은 자원을 투입하는 것이 유리했다. 따라서 T-44는 소규모로만 운용되었지만 그 기술적 성과와 발전 방향성은 대단히 컸다고 할 수 있다. 오늘날 유튜브와 같은 플랫폼에서 T-44 전차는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 탱크 애호가와 밀리터리 팬들은 T-44의 희소성과 역사적 가치를 높이 평가하며 다양한 영상과 다큐멘터리를 통해 소개하고 있다. 실제로 T-44는 소련 전차에 숨겨진 보석이라고 불리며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주제다. 전차 모델러, 게임 개발자 그리고 역사학자들까지 T-44를 연구하며 그 의미를 되새기고 있다. T-44 전차는 화력, 기동력, 방어력의 균형을 이루려 했던 소련의 전차 설계 철학을 보여주며 전차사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자 미래로 이어지는 다리 역할을 했다. 강력한 무기로서뿐만 아니라 역사적 교훈과 기술적 혁신의 상징으로 자리 잡은 것이다.